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강한 생활 습관을 지켜드리는 쿠키건강뉴스 시작하겠습니다. 꽃가루와 먼지 등으로 인한 봄철 결막염 발생 사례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10세 미만 소아와 여성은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은 2013년부터 5년간 건강보험 대상자 중 결막염으로 요양기관을 이용한 진료 현황을 분석한 결과 환자 수가 연간 평균 449만 명이었다고 밝혔습니다. 2017년 진료 인원을 성별로 나누어 보면 여성 비율이 263만 7천 명으로 58%를 차지해 남성 189만 4천 명보다 많았습니다. 연령대별 현황에서는 10대 미만이 19%로 비율이 가장 컸습니다. 국민건강보험 일산병원 측은 결막염 진료 인원은 매년 3월에서 5월에 높은 증가율을 보였다며 10대 미만은 감염성 결막염에 취약하고 알레르기성과 자극성 결막염은 여성에서 많이 나타난다고 설명했습니다. 암 사망자가 지속적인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보험개발원 집계에 따르면 암으로 사망한 생명보험 가입자는 지난 2008년 18,100여 명에서 2017년 24,900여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사망으로 이어진 암은 2017년 기준 폐암이 5,100여 명으로 가장 많았고 이어 간암, 위암, 췌장암, 결장암, 유방암 순이었습니다. 사망자는 남녀 모두 50에서 70대에 집중적으로 분포했는데요. 2015에서 2017년 누적 기준으로 남성은 60대, 여성은 50대가 가장 많았습니다. 협심증은 심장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심장혈관, 즉 관상동맥이 좁아져 생기는 질환인데요. 대표적인 증상이 흉통입니다. 그런데 이런 흉통이 남녀별로 발생 양상이 차이를 보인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고려대 안암병원 순환기내과 연구팀이 협심증 환자 1,500여 명의 자료를 살펴봤는데요. 먼저 통증이 주로 생기는 부위는 남성이 왼쪽 가슴, 여성은 상복부였고 통증 양상은 남성이 쥐어짜는 통증을 호소하는 데 비해 여성은 둔하고 애매한 통증이 나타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또 남성의 경우 5분 이내 짧은 통증이 48%를 차지했다면 여성은 5분 이상 지속되는 사례가 54%에 달했습니다. 다만 남녀 모두 가슴 한가운데가 아프거나 계단을 오를 때 증상이 악화되는 경우 관상동맥 협착 가능성이 큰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보건의료 산업의 현장 목소리를 듣기 위해 마련된 쿠키뉴스 보건의료산업 규제혁신 조찬 포럼이 지난 2일 오전 국회 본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지난달 18일에 이어 두 번째로 열린 이날 포럼에서는 보건의료산업 분야 실무자들과 국회, 보건당국 관계자들이 참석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이날 노홍인 보건복지부 건강보험정책국장은 강연자로 나서 정부가 발표한 국민건강보험 종합계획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3구분 해가지고 여기에 참여를 많이 합니다. 근데 또 한번 이 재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요새 최근에 뭐 몇 년 동안 재활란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사실은 그 병원에서
복지부는 최근 건강보험정책심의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종합계획을 확정한 바 있는데요. 건강보험 종합계획은 국민건강보험법에 근거한 5개년 계획으로 건강보험제도 혁신안과 보장성 강화 대책 후속 조치 등을 담고 있습니다.
하고 4개의 정책 방향을 세부 고민해서
이를 위해 투입되는 재정은 41조 5,800억 원입니다. 이와 관련해 노 국장은 계획 수립을 위해 수차례에 걸쳐 간담회와 공청회를 가졌고 기초연구자문단을 운영했다고 전했습니다.
약제비 같은 경우에는 사용량 안전에 대해서도 저희가 그런 정책들을 고민한다는 걸 갖다가 보내고 있고요.
포럼 참석자들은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에 대한 여러 의견을 제시했는데요. 이에 대해 노 국장은 문재인 케어로 인해 빠른 지출 증가가 예상되는 항목을 중심으로 지속 관리할 것이라며 연도별 시행 계획을 세우고 추진 실적에 대한 평가도 실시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의약품 재평가를 하겠다고 쪽에서 요구하는 것들을 뿐만 아니라 이제 저희.
국내 흡연자의 흡연량을 살펴본 결과 남성은 하루 평균 14개비, 여성은 8개비의 담배를 피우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의료패널 기초분석 보고서에 따르면 만 18세 이상 남녀 17,400여 명을 조사한 결과 흡연율은 20%를 기록했는데요. 성별로 보면 남성 흡연자 비율은 39%, 여성 흡연자는 2% 정도였습니다. 더불어 남성 흡연자는 평균 13.6개비, 여성 흡연자는 7.8개비를 피우는 것으로 파악됐는데요. 남성과 여성 모두 50대 흡연율이 가장 높았습니다. 이어 소득 하위 20%의 경우 8.5개비, 상위 20%는 7.2개비를 피우는 것으로 나타나는 등 소득 수준이 낮은 집단에서 더 높은 흡연량을 보였습니다.
38도 이상의 고열과 두통, 오한 증상이 나타나면 감기에 걸렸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두개골 안쪽에 염증이 생긴 이 뇌수막염도 비슷한 증상을 유발합니다. 그저 감기로 속단했다가 낭패를 볼 수도 있는 것이죠. 사람의 중추신경계는 뇌와 척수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이들 신경계는 뇌수막이라고 하는 이 세 겹으로 이루어진 막에 둘러싸여 보호를 받습니다. 뇌수막염은 이 뇌수막 사이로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침투하면서 발생합니다. 뇌는 원래 무균적인 공간, 균이 머물러선 안 되는 곳입니다. 뇌수막은 이 뇌에 감염이 없도록 막는 일종의 방패막 역할을 하는데요. 뇌수막이 균에 의해 뚫리고 또 손상을 입게 되면 뇌 기능에 이상을 일으키고 후유증도 남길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뇌수막염은 발병 요인에 따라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먼저 바이러스성 뇌수막염. 보통 영유아나 어린이에서 많이 나타납니다. 원인은 다양하지만 85% 이상이 장바이러스인 엔테로바이러스에 의해 생깁니다. 엔테로바이러스는 수족구병의 원인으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이 장바이러스가 여름에 유행하는 만큼 바이러스성 뇌수막염도 대개 초여름인 6월 말부터 급증해 7월쯤 절정을 보입니다. 다행히 바이러스성 뇌수막염은 항바이러스제 등을 따로 쓰지 않아도 증상만 잡아주면 어렵지 않게 회복될 수 있습니다. 세균성 뇌수막염은 과거에는 소아에서 더 흔했지만 최근에는 성인에서도 발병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세균성 뇌수막염을 일으키는 균으로는 폐렴구균, 인플루엔자균, 수막구균이 있는데요. 폐렴구균에 의한 뇌수막염은 젊은 층에서도 나타나지만 주로 40대 이후, 인플루엔자균 뇌수막염의 경우 50대 이후에서 종종 발견됩니다. 수막구균 뇌수막염은 소아들이 자주 걸리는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같은 세균성 뇌수막염은 드물게 나타나지만 바이러스성 뇌수막염에 비해 치명적일 수 있어 초기 감별이 중요합니다. 전문의에 따르면 바이러스성이 세균성보다는 훨씬 더 예후가 좋은 편입니다.
정도 있었다고요.
하지만 바이러스성 뇌수막염 중에서도 염증이 뇌로 파급되는 상황이 일어나면 문제가 커질 수 있습니다.
네. 열도 났었나요? 뇌 수막에만 염증이 머물러 있는 게 아니고 그 염증이 뇌 실질로 파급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게 이제 뇌염이 되는 건데, 뇌염이 됐을 때는 조금 문제가 커집니다. 그럴 때는 예후가 안 좋을 수 있는데, 뇌염이 진행하지 않고 뇌수막염에서 그칠 경우에는 예후가 좋은 편입니다. 이제 세균성 뇌수막염은 사망률이 약 20%에 다다르고요. 그다음에 후유증 남는 경우도 약 16% 정도 된다고 연구 결과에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초기에 항생제를 제때 빨리 투여하는 게 도움이 되고, 그런 나중에 경과에 있어서 후유증이 남지 않도록 하는 요인이 될 수가 있고요. 그게 이제 후유증이 남게 되면은 그게 이제 뇌수두증이 생긴다든지 경련을 유발할 수도 있고요. 뇌신경 마비가 올 수도 있거든요.
보다 큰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 이 세균성 뇌수막염은 백신 접종을 통해 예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바이러스성 뇌수막염은 별도의 접종이 없기 때문에 개인 위생에 더 신경을 쓸 필요가 있습니다.
세균성 뇌수막염보다는 진행 속도가 다소 느리지만 그 심각성은 더할 수 있는 또 다른 뇌수막염이 하나 있는데요. 결핵성 뇌수막염입니다. 결핵균이 뇌수막에 침입한 경우인데 몸속에 있던 결핵균이 머리 쪽으로 번지면서 나타납니다. 일반적으로 결핵 보균자에게서 발생합니다. 특히 당뇨가 심하다거나 악성 종양이 있거나 술을 지나치게 마셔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생긴다고 합니다. 이런 면역력 감소는 모든 종류의 뇌수막염에 있어 대응력을 더 취약하게 만듭니다. 영유아나 노인이라면 더 주의를 기울여야겠습니다. 뇌수막염을 진단할 때는 기본적인 혈액검사와 함께 뇌골절 여부 등을 파악하기 위한 컴퓨터 단층 촬영, 자기공명 영상 촬영 기법이 활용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과정이 척수액을 채취해 그 상태를 살펴보는 뇌척수액 검사입니다. 대개 허리뼈 사이로 가늘고 긴 바늘을 찔러 넣어 시행하는데요. 이를 통해 뇌압이나 백혈구 수, 당 수치 및 단백질 수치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뇌척수액 검사가 중요한 게 세균성일 경우 우리가 항생제를 쓰잖아요. 이제 항생제가 원인균에 맞는 정확한 항생제를 우리가 써야 될 원칙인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뇌척수액 검사를 하고 세균 배양 검사를 하고 나서 결과를 기다리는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그럼 그때까지 우리가 항생제를 쓰지 않고 기다리자니 환자는 계속 나빠지는 코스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이제 그럴 때는 경험적 항생제라는 걸 씁니다. 쓰면서 기다리다가 이제 결과가 나왔을 때 그 원인균에 맞는 항생제로 바꿔서 투여를 하게 되고요.
뇌수막염 치료는 병이 진행되면서 나타날 수 있는 합병증이나 후유증, 즉 경련 또는 뇌신경마비 등에 대한 조짐이나 양상을 살피면서 진행됩니다. 치료 기간은 환자별, 증상별로 차이가 있지만 바이러스성은 평균 2주가량 소요됩니다. 세균성은 원인균에 따라 항생제 투여 기간이 적게는 일주일, 길게는 3주 이상 이어집니다. 물론 후유증이 있다면 그 기간은 더 길어지겠죠. 결핵성일 경우에는 독한 항결핵제를 최소 1년간 복용해야 한다네요.
수막구균일 경우에는 환자를 잘 이제 격리를 시켜야 되고, 그런 환자들과 이제 접촉할 때는 무엇보다 주의를 해야 되겠고요. 혹시나 이제 접촉을 했다고 했을 때는 의료진이나 이제 보호자나 할 거 없이 다 백신 접종을 해야 됩니다. 그 일반적인 생활상에서는 우리가 이제 손발 당연히 잘 씻어야 되고요. 기침이나 이제 재채기 할 때는 항상 손으로 입을 가리고 재채기를 할 수 있어야 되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고열이 난다든지 갑자기 두통이 생기고 경부 강직이 생긴다. 그러면 뇌수막염을 한 번쯤은 의심을 하고 바로 이제 전문의와 상담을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뇌수막염은 감기와 구분하기 어렵지만 대부분 이 38도 이상의 고열과 두통이 동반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일반적인 감기나 독감과 비교했을 때 그 증상의 강도가 더 세게 다가온다고 합니다. 국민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따르면 지난 2017년 뇌수막염으로 인해 병원을 찾은 환자 수는 11,958명이었습니다. 전년도인 2016년 8,511명에 비해 3,400여 명 늘었고 대체적으로 수년째 그 증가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환자 연령대를 보면 0에서 9세 소아와 함께 40대부터 60대까지의 성인 비중이 큰 편이고요. 성인의 발병 빈도가 늘어난 점도 눈에 띕니다. 뇌수막염은 보통 침이나 콧물, 가래, 분변에 접촉하거나 이에 오염된 물건을 통해 전염됩니다. 따라서 이 면역력을 키우는 생활습관과 더불어 손발 씻기 등 개인 위생관리가 중요하겠죠. 현재 세균성 뇌수막염의 주된 원인균인 폐렴구균, 인플루엔자균은 국가에서 예방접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정의료기관은 보건소 홈페이지와 예방접종 도우미 사이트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잘못된 습관으로 행해지는 집안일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 건강을 위협할 수 있는데요. 무리한 가사 노동으로 나타나는 대표적인 질환 중 하나가 바로 손목 터널 증후군입니다. 손목에 지속적으로 무리가 가해지면 손목 앞쪽에 작은 통로인 수근관이 좁아지는데 이때 신경이 자극을 받아 손바닥, 손가락, 손목 등의 통증이 생기는 질환인데요. 걸레를 짜거나 손빨래를 하는 등 손을 이용하는 일이 잦은 경우 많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한국건강관리협회 서울 강남지부 건강증진의원 구진남 과장은 손목을 사용하기 전 팔을 쭉 뻗고 손가락이나 손등을 몸쪽으로 당기는 스트레칭을 해주면 좋다. 손목을 많이 사용했거나 통증이 있을 경우 10에서 15분가량 온찜질을 하면 효과적이라고 조언했습니다. 반복적인 가사노동은 척추와 관절에 무리를 주기 때문에 허리와 무릎의 통증을 동반하기도 하는데요. 집안일은 척추 주변 근육에 피로감을 쌓이게 해 통증을 유발하고 무릎을 꿇고 걸레질을 하는 등의 가사노동으로 인한 관절 사용은 퇴행성 관절염의 원인이 됩니다. 집안일을 줄이고 휴식을 취하는 게 가장 좋은 치료법인데요. 하지만 편히 쉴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 집안일을 하면서 무리가 가지 않도록 노력하는 게 중요합니다.
수시로 스트레칭을 해주고 목이나 어깨가 한 자세로 경직되지 않도록 자세를 자주 바꿔주는 게 좋은데요. 구진남 과장은 잘못된 자세를 바로하고 꾸준한 스트레칭으로 질환을 미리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다. 어깨가 무겁거나 목덜미부터 허리까지 뻣뻣하게 굳는 등 이상 증상이 지속된다면 진찰을 받아보는 것이 좋다고 강조했습니다. 주부습진은 그 이름처럼 빨래나 설거지 등을 자주 하는 주부들에게 뗄 수 없는 질환입니다. 물, 세제, 비누 등에 장기적으로 노출됐을 때 흔히 발생하는 일종의 직업 피부염으로 보통 손이 건조하고 갈라지며 붉은 반점과 비늘을 동반한 습진이 나타납니다. 구진남 과장은 손에 물이나 세제가 닿는 빈도를 줄이고 면장갑을 낀 후 고무장갑을 끼는 것도 도움이 된다. 또 뜨거운 물을 쓰지 말고 손을 씻고 난 뒤에는 반드시 피부 보호제를 발라주는 게 좋다고 당부했습니다. 피부가 아무리 좋아도 팔자주름이 깊게 있으면 얼굴 전체가 나이 들어 보이는데요. 생활 습관을 개선하면 팔자주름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엎드리거나 옆으로 누워 자는 자세, 턱을 괴거나 입을 내미는 습관 역시 팔자주름을 생기게 할 수 있어 삼가는 게 좋은데요. 또한 평소에 크림을 꾸준히 발라서 피부에 수분과 영양을 충분히 공급해주고 입 모양을 아, 에, 이, 오, 우로 만들면서 입 운동을 반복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사소한 생활 습관이라도 탱탱하게 잘 잡아서 얼굴의 젊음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오늘 쿠키건강 뉴스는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